여간 고역스러운 일이 아니지만 해냈구나. 내 자식의 피를 묻힌 손에 입을 맞추는 게 말일세. 내 나라 땅인데 오는 게 뭐 어렵겠나. 이 마당에 내가 죽음을 겁내겠나. 장남이 죽은 것도 모자라 전차에 끌려가는 것까지 지켜봤네. 시신을 돌려주게. 장례만큼은 고이 치러야 하지 않겠나. 돌려주게. 자네인 줄 알았던 거야. 얼마나 많은 피를 보았는가. 얼마나 많은 아들들, 아비들, 형제들, 남편들의 피를 보았는가. 용장 아킬레우스여. 난 자네 부친을 알지. 젊을 때 요절하였네. 자식 먼저 아직하는 꼴은 안 봤으니 이 얼마나 복인가. 자네 내 모든 걸 앗아갔네. 나의 장남, 내 왕가의 후계자, 내 왕국의 기둥. 허나 어쩌겠나. 다 하늘의 뜻인걸. 조그마한 자비만 베풀어주게. 난 그 아이를 사랑했네. 태어난 순간부터 자네 손에 떠날 때까지 그 아이를 내 손으로 닿게 해줘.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하고 그 아이 눈에 저승노잣돈 아비 손으로 얹게 해주게. 적인 건 지금도 마찬가지지. 적이라도 최소한의 도리는 있지 않나.